묘한 긴장감과 궁금증 유발하는 신경 쓰이는 이성 특징 칠. 일. 어느 순간 궁금하고 자꾸 눈길이 간다. 어느 순간 눈 마주치면 고개는 슬쩍 돌린다. 왜 이렇게 쳐다보는데 자꾸 피하는 것 같지? 궁금해서 또 쳐다보게 됨. 이. 말이 많지 않아 가끔 하는 말이 임팩트 있다. 말 한마디에 내 머리가 세 바퀴 돌고 내 마음은 롤러코스터 탄다. 이게 호감인가 아니면 그냥 헷갈림인가? 삼. 적당한 거리와 긴장감이 느껴진다. 사람 사이의 적당한 거리감이 뭔지 안다. 편안하게 부담 주지 않고 천천히 다가오는 느낌이 든다. 사. 옷을 깔끔하고 센스 있게 잘 입는다. 비싼 옷이 아니어도 옷을 아주 깔끔하게 센스 있게 입는다. 그래서 더 눈길이 가게 만듦. 오. 은은하고 좋은 향기가 난다. 진한 향수 냄새가 아니라 은은한 비누향과 옷에서 살짝 나는 섬유 유연제 냄새가 자꾸 가까이 가고 싶게 만든다. 육. 우수에 찬 눈빛과 멜로 느낌의 그 시선. 눈빛이 깊고 멜로 느낌의 우수 가득한 시선으로 눈이 마주칠 때면 심쿵. 나와 눈이 마주치면 바로 피하는 그 찰나의 느낌이 미치게 한다. 칠. 자꾸 마주친다. 자꾸 마주치면서 이거 우연일까 생각하게 된다. 자주 마주치니 신경 쓰이고 그냥 우연인지 아닌지 곱씹게 된다.